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요. 음, 베트남 다낭의 한 거리에서 한 달 동안 정말 현지인처럼 살아본 분의 아주 생생한 경험담이에요.
네.
근데 이게 그냥 뭐 다낭 한 달 살기 브이로그 이런 느낌이 아니더라고요.
어, 그런 단순한 여행기는 아니군요.
네, 낯선 장소의 거리를 온몸으로 배우고 뭐랄까 서서히 그 일부가 되어가는 과정에 대한 아주 깊이 있는 탐구에 가까워요.
음.
자료에 딱 이런 구절이 나와요. 거리를 배우고 그 일부가 되는 것. 오늘 우리가 파고들 이야기가 바로 이 문장 안에 다 담겨 있는 것 같아요.
네. 오늘 분석의 핵심은 바로 그 지점이에요. 보통 우리가 여행 가면 유명 관광지, 맛집 리스트 이런 걸 따라 움직이잖아요.
맞아요. 저도 그래요.
그렇죠. 그런데 이 자료는 우리의 시선을 아주 작은 단위, 바로 거리 하나로 딱 집중시켜요. 이 물리적인 공간이 어떻게 그곳 사람들의 일상과 관계, 나아가서 뭐 삶 전체를 빚어내는지를 보여주거든요.
흥미로운데요?
이걸 따라가다 보면 우리가 막연하게 생각했던 진짜 현지인의 삶, 그리고 관광의 차이가 뭔지, 그리고 그 경계가 어떻게 허물어질 수 있는지 아주 재미있는 힌트를 얻게 될 거예요.
오히려 거리 하나에 집중한다고 하니까 더 기대되는데요. 이분이 자리를 잡은 곳이 다낭의 해변가 근처, 베트남의 국가적 영웅 이름을 딴 아주 큰 길가였다고 해요.
아, 아마 독립영웅이나 그런 분 이름이겠죠.
네, 아마도요. 아무튼 거기에 머문 지 첫 주 만에 아주 중요한 걸 깨달았다고 합니다.
뭔데요?
바로 거리 자체가 당신의 일상이 된다는 거였어요.
아, 그 문장이 모든 걸 말해주네요. 우리는 보통 집에서 쉬고 회사 가서 일하고 또 상업지구 가서 쇼핑하고 공간마다 기능이 명확하게 분리되어 있잖아요.
그렇죠. 딱딱 나뉘어 있죠.
근데 이분이 경험한 다낭의 거리는 그 모든 기능이 하나로 그냥 압축된 말 그대로 삶의 무대 그 자체라는 의미예요.
맞아요. 그 무대가 얼마나 밀도 높은지를 묘사하는 부분이 정말 실감나요. 숙소를 중심으로 반경 오백 미터 안에 필요한 모든 게 다 있었다는 거예요.
오백 미터요? 정말 가깝네요.
네, 온갖 종류의 작은 식당, 길거리 음식 가판대, 과일 가게, 이발소, 미니마켓, 학교, 심지어는 작은 전통 시장까지요.
와.
상상해 가세요? 수백 개의 작은 가게들이 서로 어깨를 맞대고 빽빽하게 들어서 있는데 각자 자기만의 이야기를 품고 있는 것 같았다고 표현해요.
음...
거대한 유기체, 하나의 완결된 생태계 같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여기서 밀집성이라는 키워드를 그냥 지나치면 안 돼요.
아, 밀집성.
네, 이건 단순히 가까워서 편하다는 차원의 이야기가 아니거든요. 이건 일상을 조직하는 방식이 근본적으로 다르다는 걸 보여줘요.
예를 들어 서구적인 도시계획에서는 주거지역이랑 상업지역을 분리하는 게 일반적이잖아요.
그렇죠.
하지만 베트남 같은 동남아 도시들은 역사적으로 상점과 주거 공간이 결합된 이른바 shophouse 형태가 발달했어요.
숍하우스요.
네, 일 층은 가게, 이 층은 살림집인 구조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삶과 일이 분리되지 않고 거리가 곧 생활의 중심이 되는 문화가 형성된 거죠. 아, 그런 역사적인 배경이 있었군요. 듣고 보니 이해가 되네요. 그런데 한편으로는 그런 생각도 들어요. 모든 게 그렇게 빽빽하게 모여 있다는 게 좀 답답하거나 사생활이 없다고 느껴질 수도 있지 않을까요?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실제로 그런 단점이 있을 수 있죠. 하지만 이 자료의 저자는 그런 불편함보다는 그 안에서 형성되는 유대감과 활기에 더 주목했어요.
음, 이건 아마 개인주의 문화와 공동체주의 문화의 차이에서 오는 인식의 차이일 수도 있고요. 중요한 건 이 거리의 구조가 사람들을 의도치 않은 아주 자연스러운 마주침으로 계속 이끈다는 점이에요.
자연스러운 마주침이요?
네. 아침에 국수 먹으러 가다가 과일 가게 주인과 눈인사하고 아이들 등교하는 모습을 보고 저녁에 산책하다가 이웃과 이야기를 나누게 되는 거죠. 모든 게 계획되지 않은 상호작용의 연속이에요. 거리가 단순한 통로가 아니라 관계가 쌓이는 거실 같은 공간이 되는 셈이죠.
관계가 쌓이는 거실이라니, 와, 표현이 정말 와닿네요. 이 오백 미터 생태계라는 게 머릿속에 그려지는데 그럼 구체적으로 그 안에서 글쓴이의 하루가 어떻게 굴러가는지 궁금해지거든요.
역시 모든 경험의 시작은 먹는 것 아니었을까요?
맞아요. 미식 경험은 그 문화를 이해하는 가장 빠르고 즐거운 방법이죠.
이분은 주로 퍼나 분짜 같은 쌀국수, 그리고 우리나라 백반 같은 껌빈이라는 즐겨 먹었다고 해요.
아, 가정식 백반.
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입이 떡 벌어지는 수치가 나와요. 들어보세요.
네.
다낭에 도착한 첫 육 일 동안 바로 그 거리 안에서만 무려 열 곳이 넘는 다른 현지 식당을 갔다는 거예요.
잠깐만요. 육 일에 열 곳이요?
네.
그것도 쇼핑몰 푸드코트도 아니고 단 하나의 거리에서만요?
맞아요.
와, 저는 한 도시에 한 달을 살아도 그렇게는 못할 것 같은데요. 이건 단순히 식당이 많다는 걸 넘어서는 이야기 같아요. 각각의 가게가 얼마나 전문화되어 있고 또 사람을 끌어당기는 자기만의 확실한 매력이 있는지를 보여주는 강력한 증거네요.
그렇죠. 아마 어디는 퍼 전문, 어디는 분짜 전문 이런 식이었을 거예요.
네, 그랬겠네요.
그만큼 그 거리의 다양성과 접근성이 엄청나다는 거죠. 그리고 음식뿐만이 아니에요. 동네 이발소에서 머리를 잘랐던 경험, 길거리 좌판에서 아주머니랑 몇 마디 나누면서 신선한 망고를 샀던 일.
시끌벅적한 전통시장에서 장을 봤던 이야기들이 쭉 이어져요.
음,
그러면서 내린 결론이 이런 생활 방식이 관광객 전용 구역만 잘 피한다면 무척이나 경제적이고 편안하다는 거였어요.
경제적이고 편안하다. 이 두 단어에 생각보다 많은 의미가 담겨 있어요.
그런가요?
네. 여기서 경제적이라는 건 그냥 물가가 싸다는 뜻이 아니에요. 이건 거대한 유통망을 거치지 않은 생산자와 소비자가 거의 직접 만나는 경제 구조를 의미하거든요.
아,
오늘 아침에 딴 과일, 방금 잡은 생선이 복잡한 과정 없이 바로 내 식탁에 오르는 거죠. 가격의 기준도 당연히 관광객이 아니라 매일 그곳에서 장을 보는 현지인에게 맞춰져 있고요.
아, 그래서 거품이 빠진 진짜 로컬 가격이 형성되는 거군요.
그럼 편안하다는 건 뭘까요? 그냥 이것저것 사기 편하다 이런 뜻일까요?
그것도 맞지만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면 심리적인 안정감을 포함하는 개념이에요.
심리적인 안정감이요?
네. 대형마트에서 바코드를 찍고 카드로 결제하는 건 굉장히 효율적이지만 거긴 인간적인 교류가 없잖아요.
그쵸, 없죠. 하지만 매일 마주치는 과일 가게 아주머니, 내가 좋아하는 국수를 기억해주는 단골 가게 사장님과의 거래는 단순한 돈의 교환이 아니죠. 짧은 대화와 눈인사, 가끔은 덤으로 얹어주는 과일 하나, 이런 사소한 상호작용이 쌓이면서 낯선 곳에 대한 경계심이 허물어지고 여기도 사람 사는 곳이구나 하는 신뢰와 안정감이 생기는 거예요.
아,
규격화된 서비스에서는 절대 느낄 수 없는 종류의 편안함이죠.
관계에 기반한 경제라는 말이 딱 들어맞네요. 그리고 그런 관계의 시작은 결국 소통이잖아요. 이분 베트남어를 유창하게 하는 건 아니었대요.
아, 정말요?
네. 그런데도 이거 얼마예요? 이 생선 이름이 뭐예요? 매운가요? 맛있어요. 같은 아주 기본적인 문장들만으로도 충분히 잘 지낼 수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게 언어의 유창성보다 소통하려는 태도가 훨씬 중요하다는 걸 보여주는 대목이죠.
맞아요.
완벽한 문장을 구사하려는 노력보다 서툴더라도 눈을 맞추고 웃으면서 무언가 물어보려는 그 시도 자체가 관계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되는 거예요.
바로 그 태도가 놀라운 변화를 이끌어내요. 시간이 흐르면서 점차 그 거리에서 익숙한 얼굴들이 하나둘 생기기 시작했대요. 매일 아침 마주치는 가게 주인들, 등하교하는 학생들, 동네 이웃, 다른 식당의 단골 손님들처럼요.
아, 점점 스며드는 거네요.
네, 특히 인상 깊었던 묘사가 커피숍에 가면 매일같이 모여서 중국 장기를 두는 어르신들이 있고 아침마다 똑같은 자리에 앉아 커피를 마시며 하루를 시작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였어요.
음, 그 동네만의 루틴이 있는 거군요.
당신도 그 리듬의 일부가 된다. 이것이 바로 관광이 아닌 진짜 삶이다.
이게 정말 흥미로운 지점인데요. 보통 여행은 특별한 이벤트의 연속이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렇죠. 맛집 가기, 명소 가기.
네, 맛집 찾아가기, 유명 명소 방문해서 인증샷 찍기, 전부 점으로 찍히는 경험이죠.
그런데 이 자료는 그런 관점을 완전히 뒤집어요. 진짜 깊이 있는 경험은 그런 이벤트의 합이 아니라 현지의 리듬에 나를 맞춰가는 과정 그 자체라는 거예요.
아,
점이 아니라 선으로 이어지는 경험인 셈이죠.
리듬에 통합된다는 표현 정말 멋지네요. 매일 반복되는 일상 속으로 내가 조용히 스며드는 느낌이에요.
맞아요. 그리고 그 리듬의 핵심 재료가 바로 반복이에요.
반복이요?
네. 매일 같은 거리를 걷고 매일 비슷한 시간에 비슷한 사람들을 마주치는 것. 언뜻 생각하면 지루하게 들릴 수도 있잖아요.
그럴 수 있죠.
하지만 이 기록에 따르면 그 반복이야말로 공동체의 기반을 다지는 가장 중요한 과정이에요. 처음에는 그저 풍경의 일부였던 익명의 외국인이 반복된 마주침을 통해 아, 어제 커피숍에서 봤던 그 사람이라는 낯익은 얼굴이 되어가는 거죠.
아하.
이건 소비하고 떠나는 사람에서 그 공간의 일부로 서서히 인정받기 시작하는 결정적인 순간이에요. 관찰자에서 참여자로 역할이 바뀌는 거죠.
관찰자에서 참여자로. 와, 그 변화의 과정을 이분이 아주 명확하게 정리해서 제시했어요. 베트남을 진정으로 경험하는 방법이라는 제목으로요.
네, 저도 그 부분이 인상 깊었어요.
제가 한번 요약해서 전달해 드릴게요. 첫째, 문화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것. 둘째, 현지 음식을 먹을 것. 셋째, 매일 같은 거리를 걸을 것.
음,
넷째, 사람들과 대화하려고 노력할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들에게 익숙한 얼굴이 될 것. 어떤 특별한 비법이 아니라 그냥 그곳의 일상을 성실하게 살아내려는 태도에 가깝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 다섯 가지가 이 한 달간의 경험을 완벽하게 압축하고 있네요. 결국 기술의 문제가 아니라 태도의 문제라는 거죠.
맞아요. 그러면서 정말 인상적인 비유를 남겨요.
어떤 비유죠?
베트남에서의 한 달은 한 페이지씩 매일매일 긴 이야기를 읽는 것과 같다. 그리고 그 거리는 당신의 기억이 된다.
아,
여행의 기억이 에펠탑이나 자유의 여신상 같은 어떤 랜드마크가 아니라 내가 매일 걷고 먹고 사람들을 만났던 그 거리 자체가 된다는 말이 깊은 울림을 주네요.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자료를 종합해보면 한 문화를 깊이 이해한다는 게 꼭 유명 관광지를 순례하거나 방대한 역사책을 읽어야만 가능한 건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네, 맞아요.
오히려 단 하나의 거리라는 아주 작은 세계를 깊이 들여다보는 것에서 시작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 작은 세계를 구성하는 핵심은 바로 삶의 밀집성, 관계에 기반한 경제, 그리고 일상적인 반복이 만들어내는 고유한 리듬이었습니다.
그러고 보니 글쓴이가 글 마지막에 이런 말을 덧붙였어요.
네.
다음번에는 선샤인 호텔 근처의 다른 거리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다고요.
이 경험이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또 다른 거리, 또 다른 이야기로 계속 이어지는 연속적인 탐구가 될 거라는 암시 같아서 더 흥미롭더라고요.
맞아요. 하나의 거리를 깊이 읽어내는 방법을 터득했으니 이제 다낭의 혹은 베트남의 다른 어떤 거리도 자신만의 방식으로 읽어낼 수 있게 된 셈이죠.
아, 자, 오늘 이야기는 우리에게 여행과 경험에 대해 조금 다른 방식으로 생각할 기회를 주는 것 같아요. 단순히 어디를 갔는가가 아니라 어떻게 머물렀는가가 어쩌면 경험의 질을 결정하는 더 중요한 요소일 수 있다는 걸 보여주니까요.
네, 공간과의 관계 맺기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하고요.
마지막으로 청취자 여러분이 곱씹어 볼 만한 질문을 하나 남기면서 마무리할까 해요.
네.
글쓴이는 베트남의 거리 이름들이 종종 역사적 인물이나 사건에서 유래한다고 언급했어요. 저희가 지금 이야기하는 이 거리도 어떤 영웅의 이름이 붙었을 거고요.
음, 그렇죠.
그렇다면 매일 걷는 그 거리의 이름에 담긴 역사가 그곳에서 대대로 살아온 현지인과 잠시 머물다 가는 우리 같은 이방인의 정체성에 각각 어떤 미묘한 영향을 미칠까요? 더 나아가서 지금 여러분이 매일 무심코 밟고 서 있는 그 길에는 과연 어떤 이야기들이 숨겨져 있을까요?